暗い顔だねらしくない。いつもふざけてばかりいるじゃない。一人で悩んでるなら話しなよ。彼に思いを伝えたい。でも手紙がうまく進まない。思ってもない答えに戸惑うよ。気がつけばいつも二人一緒にいたから、誰かのものになるのが怖いなんてさ。 Baby, she sends a love, she sends a love, she lights a love, 'cause she loves you. She sends a love, she wants your love, yeah. 暗い顔だねらしくない。不意に君に言われた yesterday。私でよかったなら話しなよ。今ここで全部君に打ち
애기가 이지온.
지오.
네. 이지율님?
지율이.
네네네.
Time will be 1 hour and 10 minutes after takeoff.
<laughs> 저희는 오늘 일본 오사카로 출발합니다.
Seatbelt.
처음 일본 여행을 설레네요.
제일 먼저 보이는 비상구에
처음 일본 여행이라서 설레이는데 일본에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든 짐은 두고 가셔야 합니다. 비상구열에 앉으신 분은 다른 승객의 탈출을
저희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크리스마스 선물, 일본에서 크리스마스 선물 살 거야.
응? 크리스마스 선물? 샀잖아.
아니, 오사카 가서 닌텐도 숍 있어가지고.
닌텐도 숍이 있는지 어떻게?
있겠지, 일본이니까.
저희가 공항 도착해서 입국 심사하는데 호텔 주소를 안 적었어요. 그래서 한번 빠꾸 맞고 가까스로 통과했습니다. 아직 지율이랑 엄마는 통과하지 못하고 있어요.
저기 왔어요.
아, 지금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율이 지금 여기 어디야?
일본.
일본 어딘데?
여기.
여기 <laughs> 일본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일본.
여기 무슨 공항?
청구가.
어?
청구공항.
청주공항? 여기 청주야? 청주는 한국이잖아.
뭐지?
뭐지? 무슨 공항으로 왔지? 오사카.
오사카.
간사이 공항.
간사이공항.
다시 뭐라고?
오사카 간사이공항.
그래, 지금 우리는 뭐 타러 가?
지하철.
지하철, 전철 타러 가지?
전차.
아, 알았어. 지율이가 해볼래?
여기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거기다 넣어, 동전을. 위에 눌러. 오! 오!
무엇이다.
나오나? 우와! 나왔다. 예.
오!
우와. 우와. 우와.
자, 지금은 남바역에 도착했습니다.
남바. 와, 죽인다. 이야. 와.
あれ絶対韓国。 너 아빠 먹어봤다. 치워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는데?
자, 아무거나 정신 아니야.
너무 맛있다, 맛있어.
저희는 밥을 먹고 들어왔습니다.
이거 푸딩 한번 맛볼게요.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사카에 김밥 나라 갔다 온 것 같아요.
어어.
<laughs> 네, 맛있었어요.
아니 그냥 이거 아니 그냥 살짝만.
<coughs> 푸딩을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지?
근데 사과가 씹히네 엄청. 자, 저희 푸딩을 맛있다고 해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나는 근데 왜 죽이 됐어 이거 봐봐.
푸딩은 그냥 예상했던 그런 맛입니다. 어우, 너무 피곤해요.
허브티 맛 나요.
감기에 걸려서 몸 상태도 안 좋습니다. 감기가 낫으려면 많이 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먹어서 몸속에 있던 병균들을 밖으로 밀어내야 됩니다.
근데 많이 먹었어.
민간요법 같은 거죠. 방이 생각보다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비유는 좀
이 정도면 되게 넓은 거래. 호텔, 그 일본 호텔 치고.
그래?
엄마 마야 친구들 호텔 간 수영장 호텔 갔는데 우리 살짝 투명하고 깨뜨려서 마리아
응.
이 밑에는 커피예요.
엄마 때렸어.
커피.
커피였어? 커피였어?
나도 먹어볼래.
커피입니다. 커피.
나 커피 먹으면 안 되지 않아? 나 이미 먹었는데 소스까지.
맛있습니다.
커피야.
괜찮은데요? 커피가 딱 나오니까 커피 향이 싹 나면서 푸딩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커피 향이 싹 잡아줘요.
나 커피 먹어도 되는 거 맞아?
되게 괜찮습니다.
나 벌써 이 정도 먹었는데? 12시간.
내일은 일정이 더 바쁘다고 합니다. 아침에 꼭두새벽부터 일어나서 뭘 해야 한대요. 빨리 하루를 마무리하고
뭐야, 해도 돼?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오사카잖아.
뭐라고?
여기가 오사카 아니야?
오사카 국밥.
지율이 오사카 알아?
여기.
여기야?
이게 뭘까?
그치?
후추 같은 거 아닐까? 소금?
이게 후추 아니야?
소금?
이게 후추야, 이게 후추. 이거 매운 소금. 이거는 근데 저번에 카레 먹을 때도 그렇고 이거 진짜 뭔가 좀 냄새를 맡아봐. 국물에 이걸 담그라고?
이거 뺏어줘. 이거 뺏어.
네가 먹어. 안 먹는다는 거야?
맞다.
이거 계란 먹어볼래?
Unboxing, 지우의 unboxing 포켓몬 센터를 갔다 왔어요.
이거 뽑았습니다.
오, 좀만 뒤로. 잘 안 보여.
이름 뭐야?
뭐야 이거?
이름.
이거 잘 모르겠다. 일본어로 써 있는데?
저기요.
뭐 이거 좀 센 거 같아.
와, 저 이렇게 많이 샀어.
모르겠어요. 이제 또 소개하겠습니다.
자, 와.
지호 unboxing을 찍었어.
또 똑같은 거.
이거 지호 이거 넣어. 여기다 빨리 넣어.
또 똑같은 거. 또 똑같은 거 나왔습니다.
엄마는 완전 지쳤다.
또 똑같은 거 나왔어.
아빠도 지쳤어. 오케이. 넣어줘. 다리가 또.
아우, 아우, 나 드디어 왔는다. 아우.
어우, 다리 아파.
어우.
어우, 다리 아파. 어우.
어우.
어우, 다리 아파.
너무 느린데?
지우라 이거 멈추면 어떡하지? 가다가 올라가다가?
떨어져.
아빠가 무거워서 아빠 쪽으로 기울면 어떡해?
그 아빠 내 뭐야?
하지마.
밑에 먹어봐.
하지마. 나 봤어 이미.
밑에 먹어봐봐.
이미 봤다고.
왜? 봤는데?
어우.
아, 왜 이래?
저번에 무서운데.
엄마 좀만 더.
여기!
조용, 조용.
와, 이거
야, 야, 움직이지 마.
아, 이거 찍어야 돼.
우리 이쪽으로 와.
더보기에 잠깐만 제일 좋은 거 같나?
아, 겁나 무섭네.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햇빛 때문에 잘 안 나와, 진짜.
아빠 거 여기 잘 찍힌다.
똑바로 앉아.
지훈아, 가만히 앉아 있으면 돼. 가만히 앉아서 앞에 봐, 앞에. 아빠 봐, 아빠.
무서워. 운다 얘.
한 개랑 그다음에 생맥주.
생맥주. 생맥주 두 개.
몇 개요? 두 잔이요?
네. 그리고
이거 몇 인분 몇 명이 먹는 그럼 일단 이거 주세요.
이사님.
물 좀 주세요.
안창살이고 이게 사사미 갈비가 치맛살.
치맛살.
그리고 이게 인사이드가 여기 인사이드.
기름튀김.
아, 예.
인사이드.
카이노미가 이게 토시살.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토라갈비가 호랑이 갈비예요.
아, 네.
와사비랑 마늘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엄마 내가 해보면
와, 이거 봐.
이게 뭐야?
뺄 수 있다.
그러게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이거.
네네네네.
아직 더 구워야 되네.
맛이 어떤가요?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와우.
여기 고기 전문가 한 분 더 있습니다. 고기 전문가 한 분 더.
<laughs>
고기 굽기 달인 모셨습니다.
생활의 달인.
이제 이 타이밍에 이걸 먹으면 됩니다.
이 타이밍에 잘라드리겠습니다. 잘라줄게.
뭘 찍어야 되나? 살짝 찍어서?
간장 찍지 말고 그 옆에 있는 거 찍어봐. 그 새끼 거.
미안.
뜨겁겠다.
大阪太左衛門さんが建てた橋でございます。So keep running every day. 毎日走っております。ね、健康、本当に健康第一です。そして次の橋が道頓堀橋でございます。道頓堀橋。こちらは44メートルありまして、この道頓堀川にかかる一番大きな橋でございます。Let's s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そして次の橋は新エビ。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가까이 가, 가까이 가. 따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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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해.
レベルムーパート1炎だ。
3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교토를 가는 날입니다.
수도?
도쿄 말고 교토.
교토 안
또 오늘은 어떤 일이 있을지 매우 기대되어집니다.
엄마? 뭐야, 나 이거 찍어보고 싶어.
아, 지금 안 맞는 엄마도 못 찍었어.
아니, 엄마는 찍고 싶어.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오, 좋네.
아, 고기 냄새구나.
완전 그냥 그 거기서 내리면 된대.
신사이바시. 오렌지 스트리트?
어, 돈키호테에서 아니 저기 뭐야. 오히려 거기 더 가까워.
아, 그래?
거기서는 걸어가도 된대.
그래?
저기 거기까지. 걸으면 좀 멀긴 한데 어쨌든 거기서 택시 타면 얼마 안 나올 것 같고 우메다에서 택시 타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
누구야? 허수아비야? 오케이.
중국, 홍콩, 대한민국, 우리나라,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 필리핀. 야야, 이게 태국, 태국어, 태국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진짜 대빵만한 문어가 들어간다?
나도 먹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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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먹을래.
있는 거. 뭐야? 이거 진짜.
Hi 구글 good night.
봐봐. 치즈, 카스타드. 벌써 먹었어? 저희는 일본 여행을 끝내고 다시 간사이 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날입니다. 너무 <laughs> 너무 가기가 싫습니다. 이번 여행 어땠어, 지호는?
좋아.
재밌었어?
네.
지율이는?
재밌었어.
재밌었어?